샬롬, 2월 16일 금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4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젊은 이누리 조성철 집사님께서 말씀을 읽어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니 큰 무리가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바다에 떠 있는 배에 올라 앉으시고 온 무리는 바닷가 육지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여러 가지를 비유로 가르치시니 그 가르치시는 중에 그들에게 이르시되 들으라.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30배나 60배나 100배가 되었느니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홀로 계실 때에 함께한 사람들이 12 제자와 더불어 그 비유들에 대하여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믿음의 열매를 맺는 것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바라는 바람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무화과 나무 비유에서 예수님께서는 열매 없이 잎사귀만 있는 나무를 책망하셨습니다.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지만 주님께서는 그 구원의 은혜 아래 우리의 삶이 신앙의 성숙과 그 과정 가운데 열매를 맺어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런 관점 안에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 오늘 읽은 이 씨 뿌리는 비유는 우리에게 상당한 불편함을 가져다 줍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네 종류의 밭 중에 좋지 않아 보이는 세 종류의 밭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거나 또 경험을 해보았기 때문입니다. 먼저 길가가 의미하는 땅은 말씀을 들으나 금방 그 말씀을 잊어버립니다. 설교를 들으나 예배가 끝난 뒤 무슨 설교를 들었는지 기억나지 않을 때가 우리에게 자주 있습니다. 이 모습이 마치 나의 모습 같습니다. 성도님들은 지난주일 설교의 본문과 제목 그리고 내용이 어떤 건지 기억하시나요? 만약에 그것이 기억나지 않는다면 지금 길가에 있는 것과 같습니다.
두 번째, 돌 무더기가 의미하는 땅은 말씀을 듣고 기쁨으로 즉시 받아들였지만 그 결심은 얼마 지나지 않아 삶의 고난과 역경이 찾아오면 금방 넘어져 버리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이 모습도 마치 우리의 모습 같습니다. 우린 뜨겁게 주님 앞에 결단과 헌신을 고백하지만 삶의 작은 풍파와 고난 앞에 그 결단과 고백, 뜨거운 눈물은 금세 사라져 버리곤 합니다. 이 모습도 마치 나의 모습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시덤불이 의미하는 땅은 말씀을 듣지만 세상의 염려, 세상에 대한 욕심을 내려놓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주님의 복과 구원을 사모하지만 세상의 성공과 부 또한 쉽게 놓지 못합니다. 이러한 모습도 마치 나의 모습 같습니다. 이처럼 씨 뿌리는 비유는 우리에게 불편함을 가져다 줍니다. 이 세 가지의 모습 중에 한 가지의 모습이라도 우린 모두 대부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이 세 가지의 모습을 다 갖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비유를 보며 또 한 가지의 질문이 듭니다. 그렇다면 좋은 땅은 어떤 땅일까? 좋은 땅이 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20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30배나 60배나 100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이 비유의 말씀을 잘 묵상해 보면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앞서 얘기한 세 가지 안 좋은 땅을 설명할 때는 했던 그 설명과 지금 마지막에 좋은 땅을 설명하는 그 설명의 기준이 다릅니다. 세 가지 종류의 나쁜 땅은 땅의 질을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좋은 땅의 기준도 땅의 질이 되어야 합니다. 좋은 땅은 길가도 아니고 돌밭도 아니고 가시덤불도 없는 아주 고운 황토로 만든 땅이다. 예를 들면 이렇게 질적인 측면에서 좋은 땅이 어떤 땅인지를 설명하셔야 하는데 주님은 마지막에 다르게 설명합니다. 좋은 땅이란 열매 맺는 땅이다. 이와 비슷한 이야기가 디모데 후서에 나옵니다. 사도 바울이 한 큰 집에 있는 그릇을 비유한 이야기입니다. 큰 집에는 네 가지 종류의 그릇이 있습니다. 금그릇, 은그릇, 나무그릇, 질그릇. 그리고 이 중에 귀하게 쓰이는 그릇이 있고 천하게 쓰이는 그릇이 있다고 설명합니다.
앞서 재질에 대해 그릇을 분류하고 기록했습니다. 누가 봐도 금그릇이 은그릇보다 귀한 그릇입니다. 은그릇이 나무 그릇보다 귀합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이 이야기 후에 어떤 그릇이 귀하게 쓰이는 그릇입니까? 라고 질문한다면 열이면 열, 당연히 금그릇이라고 대답을 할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 역시 귀하게 쓰이는 그릇은 깨끗한 그릇이다 라고 귀하게 쓰이는 그릇의 기준을 다르게 설명합니다. 앞서서는 재질에 대한 부분으로 쭉 그릇의 종류를 나열했는데 마지막에 귀하게 쓰이는 그릇에 대한 정의는 재질에 대한 그릇이 아닌 다른 관점, 깨끗한 그릇이라는 관점을 제시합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의 비유도 같은 관점으로 우리에게 제시하십니다. 우리는 길가와 같은 사람, 돌밭과 같은 사람, 가시덤불이 우거진 땅과 같은 사람입니다. 우린 최소 이러한 한 가지의 속성을 현재 갖고 있거나 어쩌면 이 세 가지 모두의 속성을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경험했을 것입니다. 만약에 주님이 좋은 땅의 기준을 아주 평평하고 옥토 같은 땅이다 라고 말씀하신다면 우린 아마 모두가 그 땅이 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에게 좋은 땅의 기준을 달리 이야기하십니다. 좋은 땅이란 열매 맺는 땅이다. 좋은 땅이란 열매 맺는 땅이다. 우린 흔히 열매 맺는 땅은 앞선 세 가지의 그 나쁜 조건을 갖고 있는 땅이 아닌 옥토와 같고 기름진 땅이랄 거라고 착각하며 이 말씀을 받아들입니다. 그로 인해 아, 맞아. 나는 이런 사람이지. 나는 길가와 같은 사람이지. 돌밭과 같은 사람이지. 나는 가시덤불과 같은 사람이지. 아, 나는 좋은 땅이 아니구나. 나는 좋은 믿음의 그릇이 아니구나 라고 스스로를 자책하며 이 말씀을 받아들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자세히 묵상해 보면 예수님께서는 좋은 땅은 어떤 질적인 측면에서 옥토 같은 땅이라고 설명하지 않으십니다. 좋은 땅이란 열매를 맺는 땅이다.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고 믿음이라고 한 씨앗을 다 받았습니다. 좋은 믿음을 가진 사람이란 처음부터 좋은 신앙의 마음밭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뜻하지 않습니다.
수련회 가서 은혜 받고 예수님 만나고 나니 그냥 저절로 너무 쉽게 매 주일 말씀을 듣기만 해도 예수님처럼 내 삶이 변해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무슨 말씀이든 다 아무런 수고 없이 다 그냥 심겨지고 저절로 자라나는 사람이 아닙니다. 어떤 것이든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고백했더니 그것이 내 삶에서 쉽게 쉽게 열매를 맺게 되는 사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길가와 같은 땅, 돌밭, 가시덤불과 같은 내 마음의 땅을 갈고 갈아 믿음의 씨앗을 심고 심은 씨앗 옆에 자라나는 잡초도 뽑고 물도 주고 때에 따라 씨앗을 먹으러 달려드는 새를 쫓기 위해 허수아비를 세우는 등 삶의 고통과 시련, 수고를 견뎌내며 땅을 일구고 열매를 맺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은 좋은 땅이란 열매 맺는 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처음부터 돌밭, 길가, 가시덤불이 우거진 땅과 질적으로 다른 그런 비옥한 땅에 믿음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열매를 맺는 땅이 좋은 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우신 성도님들, 열매를 맺기까지 수많은 시련과 고난이 우리를 뒤흔듭니다. 내 안에 환난과 박해가 그 뿌리를 흔들기도 하고 세상에 대한 욕심과 미련이 잡초같이 일어나 튼실한 열매 맺는 것을 방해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도 좋은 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좋은 땅이란 이 모든 시련을 견뎌내 열매를 맺는 땅이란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기에 오늘 우리의 마음에 주신 뜻과 사명을 품고 나의 이 가시덤불과 같은 땅, 이 돌가와 같은 땅, 길가와 같은 이 땅을 갈고 또 갈아 이 안에 믿음의 씨앗을 잘 심고 그것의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를 향한 주님의 기대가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 묵상합니다. 거친 길가와 같고 가시덤불과 같은 나의 인생에 주님은 씨앗을 심고 열매를 맺길 원하십니다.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좋은 성품, 좋은 사람이 따로 있지 않고 우리 모두가 바로 그 좋은 땅, 좋은 인생이 될 수 있다 말씀하십니다. 주님, 오늘 나의 삶에 나도 포기하지 않고 주님의 말씀과 기대를 힘입어 열매 맺기를 꿈꾸며 내 삶을 갈고 또 갈아 그렇게 옥토와 같은 땅으로 만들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조성철 집사님께서 보내주신 사연과 신청해주신 찬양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40여 년 인생을 살다 보니 인생이 빠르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날이 갈수록 가속도까지 붙으니 더 빠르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이런 속도면 살 만큼 다 살고 죽어도 주님 앞에 서게 될 날이 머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으로는 하나님 앞에 설 면목이 없는데 남은 인생은 하나님 앞에 설 준비를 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 하나님 앞에서 수고했다 칭찬받을 만큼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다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을까 생각해보면 조급한 마음이 드는 요즘입니다. 그런데 조급한 마음과는 별개로 오늘 하루는 또 하나님 앞에서 게으른 하루일 뿐입니다. 그저 먹고 살기에만 바쁘고 하나님 앞에서는 게으른 이 매일의 반복 속에서 다시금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을 구해봅니다. 찬양 속 가사처럼 출발조차 못했을 인생의 경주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라는 사연과 함께 마커스 워십의 은혜 아니면 찬양을 신청해 주셨는데요. 이 찬양 함께 들으시며 오늘 하루 살아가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 임하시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예. 헤아릴 수 없이 홀로 지낸 세월 내 영혼 주를 갈망하네. 하지만 이제 길어 더 이상 이 세상에선 천국 볼 수 없네. 여기 인생의 끝에 사람의 수고 다 헛되네. 은혜 아니면 어디인지 모르는 그곳 찾아 헤매며 내 구원은 얻지 못해 나 어디로 갈지. 내 힘만으로는 이길 수 없네. 끝없는 경주 은혜 아니면 내 모든 찬양을, 내 모든 찬양을 주님께 드리네, 주님께 드리네. 출발조차 못할 경주를 날 대신에 홀로 걸어가신 주님의 그 사랑 말로 다 할 수 없네. 주님 안에 있기에 그 어떤 것도 나 두렵지 않네. 은혜 아니면 어디인지 모르는 그곳 찾아 헤매며 걸어도 내 구원은 얻지 못해. 나 어디로 갈지. 내 힘만으로는 이길 수 없네. 끝없는 경주 은혜 아니면 주 은혜 아니면 모르는 그곳 찾아 헤매며 걸어도 내 구원은 얻지 못해. 나 어디로 갈지. 내 힘으로 이길 수 없네 끝없는 경주 은혜 아니면 이길 수 없네 끝없는 경주 은혜 아니면.